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그야말로 정말 좀 급한 사정이 있습니다. 급한 사정이 있어서, 1,000만 원만 받고 그냥 은행 대출이 있습니다. 은행 대출 그냥 승계해주고, 그냥 넘기는, 그야말로 급처분 시골 집터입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laughs> 어렵습니다. 어렵고, 그래서 이자도 감당이 좀 어렵고, 그리고 땅값도 어마어마하게 싸게, 시세 이하 60% 정도로 지금 긴급 할인매매합니다. 원래 이 땅이 입지도 좋고 해서 이분은 여기 전원주택지로 개발을 해서 좀 이렇게 큰 돈을 좀 벌 욕심으로 이렇게 좀 무리수를 둬서 대출 안고 이 땅을 샀습니다. 샀는데 지금 금리도 오르고 해서 지금 상황이 좀 어려워서 긴급하게 지금 급처분으로 내놨습니다. 총 평수가 굉장히 큰 땅입니다. 2220평, 분할을 해놨어요. 네모지에 딱딱 그냥 자기가 개발해서 하나씩 하나씩 팔려고. 그런데 지금 그걸 막상 하기도 전에 금리도 오르고 해서 상황이 어려워서 급매물로 좀 나왔습니다. 여기가 당진시 송악읍입니다. 송악읍 땅값 비싸죠. 당진시 송악읍은 우리 서해안고속도로 넘어가자마자 바로 입구에 있는 건데, 의외로 이쪽이 땅값이 비싼 지역입니다. 비싼 지역인데, 좋은 위치죠. 긴급하게 지금 급매물로 나와서, 사실 저희도 이게 좀 욕심이 나서 저도 현장 답사를 여러 번 했습니다. 여러 번 하고, 한번 저희도 심각하게 고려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저희 급매물과 반값 TV에서는 일단 소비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런 땅을 좀 사셔가지고 돈 받았으면 해서 제가 지금 방송을 시작합니다. 총 2220평입니다. 당진시 송악읍에 있는 땅이고, 토임입니다. 농지가 아닙니다. 토임 제가 몇 번 설명해 드렸죠. 토임은 임야인데 앞에 산자가 안 붙는 것이고, 잡종지처럼 전용 부담금도 없고, 농사 부담도 없습니다. 농사 부담도 없는 그런 좋은 땅입니다. 투자 가치로 가장 높은 땅이 토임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와 있습니다. 토임이 가장 투자하기 좋은 땅이죠. 자, 이쪽이 마을 입구고요. 여기가 마을 입구고, 그 땅으로 서서히 가보겠습니다.
총 2220평, 당진시, 제가 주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당진시 송악읍 월곡리, 이쪽 땅값이 25만원 이하가 없어요. 생산관리지역인데 계획관리지역이 한 20%, 생산관리지역 15%, 아니 20%, 계획관리 20%, 생산관리지역 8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220평. 이쪽 쭉 하면 나오죠. 저희 땅이 지금 어디냐면요. 네, 여기 이 도로변에 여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2220평이 도로에 딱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 딱 접한 땅입니다. 평지나 마찬가지입니다. 평지나 마찬가지고, 이쪽 송악읍 월곡리 이쪽 주변이 25만원 이하, 뭐 30만원도 거래되고 하는데, 지금 원래 2220평을 5억 5천에 샀어요. 이분이 5억 5천에. 5억 5천만 원에 샀습니다. 산지도 얼마 안 됐어요. 산지도 뭐 얼마 안 됐습니다. 5억 5천에 샀는데 대출을 3억 8천을 안고 샀습니다. 3억 8천 안고. 본인이 받아 샀어요. 본인이 받아서. 그래서 막상 이제 처음에는 대출금 3억 8천하고 자기 이전비 뭐 등등 비용이 너무 힘들어서 4천만 원 플러스해서 3억 9천에 내놨거든요. 5억 5천짜리 자기가 실제로 5억 5천 샀는데 대출금 3억 5천, 대출금 3억 5천, 그 다음에 4천만 원 플러스 3억 9천 내놨는데 알아보니까 대출이 3억 8천이 나옵니다. 대출이 3천만 원 더 플러스해서 3억 8천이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매매하고 싶은 금액은 3억 9천입니다. 3억 9천. 그래서 1천만 원 가지고 살 수가 있어요. 3억 8천을 대출을 승계하시면 됩니다. 승계는 이 매도자가 책임지게 해주는 조건입니다. 먼저 승계부터 하시고 돈 1천만 원 주시고 이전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3억 8천 채무 승계 하시고, 자, 채무 승계가 되면은 1천만 원 주고 이 사람 땅을 명의 이전 하시면 됩니다. 원래 매매가는 5억 5천이었습니다. 5억 5천. 실거래가 찍혀 있습니다. 네, 5억 5천 실거래가 찍혀 있어요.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단돈 1천만 원으로 실거래가 5억 5천짜리 땅을 2220평을 그것도 평당 17만 5천 원에 주변에 25만 원 이상인데 살 수 있는 그야말로 경매 직전 급매물입니다. 빨리 팔아야 됩니다. 이거는 빨리 팔아야 돼요. 지금 상황이 어렵습니다.
저희하고 좀 아는 사이인데 잘 나가시는 분인데 갑자기 또 이렇게 일을 벌리다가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거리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가자. 여기서 한 300m 가나요? 쭉 제가 가보겠습니다. 이쪽 땅이죠. 제가 이쪽 땅인데 이쪽 땅. 저 땅이, 이 땅이야. 자, 여기서부터 땅이 시작하죠. 여기서부터 땅이 시작합니다. 땅이 시작합니다. 제가 위성지도로 한번 땅 모양부터 보겠습니다. 자, 위에서 땅 모양 보겠습니다. 자, 화면 변합니다. 화면이 변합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까 그 제가 출발한 곳이 여기쯤, 이걸 보면 안 되겠네. 이걸 봐야 되네요. 이 땅이고, 이 땅입니다. 이 땅, 이 땅이고, 자, 이 땅입니다. 지금 이 땅인데요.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네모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약 280평씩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나중에 17만, 평당 17만 5천에 사셔가지고 하나씩 28만원, 혹은 30만원에 파셔도 됩니다. 그렇게 파셔도 돼요. 이분이 예진이에요. 그 작업마저 할 수 없어요. 그 작업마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전혀 부동산에 문의한 좀 그런 경우입니다. 아까 제가 출발한 장소가 여기서 출발했습니다. 여기서 출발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차로 와서 이렇게 지금 들어온 겁니다. 네, 이해하시죠? 아까 제가 여기서 촬영을 시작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이리 온 겁니다. 자, 이리 온 겁니다. 평당 17만 5천 원입니다. 네, 도로에 딱 접했습니다. 도로에. 네, 도로에 그야말로 딱 접했습니다. 지금 도로에. 도로에 딱 접한 땅입니다. 완벽하게 도로에 접했습니다. 네, 이분 말씀을 의하시면은, 자, 이 도로가 개인 사유지로 지나갔습니다. 개인 사유지로. 본인 땅으로 지나갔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땅들은 전부 맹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맹지도 인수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 땅들은 다 맹지라고 하십니다. 실제 맹지네요. 이 도로가 저희 땅으로 지나갔어요. 이건 이제 이게 도로로 인정받는 거죠. 이게 도로. 자, 시골 도로를 말입니다. 지적도상에 지렁이 같은 도로가 있어요. 근데 그 지적도상에 지렁이 같은 도로는 필요 없고요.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한 도로를 도로로 인정을 받습니다. 아스팔트 포장. 그리고 현재 거의 평지여서 이쪽이 계획관리지역, 이쪽이 계획관리지역이고 이쪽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이쪽이 계획관리지역, 이쪽이 생산관리지역.
둘 다 집을 지을 수 있죠. 근생건물 지을 수 있습니다. 캠핑장, 야영장 하기 너무 좋습니다. 자, 캠핑장 하시고 싶은 분들 땅이 없어서 난리인데 이거 1,000만 원 인수하세요. 1,000만 원으로. 은행 대출 3억 8천 승계 받으시고 본인 돈 1,000만 원으로 인수하시면 됩니다. 자, 매매가는 지금 현재 5억 5천이에요. 5억 5천. 5억 5천입니다. 지금 얼마 전에 샀어요. 5억 5천. 네, 5억 5천 샀습니다. 그냥 뭐 진짜 이게 가다가 벼락 맞은 상황인데요. 사실 표현이 좀 이상한데, 가다가 벼락 맞은 상황입니다. 지금. 평지입니다. 보십시오. 평지입니다. 여기 다시 있잖아요. 밭대기가 있잖아요. 밭대기가 있잖아요. 여기도 밭대기가 있고, 밭대기가 있고, 평지입니다. 평지. 평지입니다. 제가 살짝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내려가 봅니다. 이쪽으로 내려가 봅니다. 자, 돌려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돌려서. 자, 보세요. 평지, 평지. 지금 본인 땅에 배추도 심어놨네요. 농사만 지어도 남는 땅이에요. 2220평입니다. 2220평을 1,000만 원으로 인수하는 겁니다. 1,000만 원. 1,000만 원으로 인수하는 겁니다. 1,000만 원으로 인수하는 거죠. 그야말로 뭐 믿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1,000만 원. 배추 농사만 지어도 남는 거 아닐까요? 이거? 금리가 지금 올라서 지금 뭐 거의 박살 났는데요. 네, 다시 한번 하늘로 올라가 봅니다. 하늘로. 다시 한번 하늘로 올라가 봅니다. 자, 제가, 여기죠. 여기서 본 거죠. 여기서. 여기서 본 겁니다. 여기서 이쪽하고 이쪽을 본 겁니다. 이쪽을. 이해하시죠? 네, 이해하실 겁니다. 자, 여기 위치에서 아까 여기 배추밭을 봤습니다. 배추밭. 여기도 배추밭이에요. 저희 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땅이 이렇게 생겼어요. 빨간 산 아닙니다. 빨간 산. 이렇게 되었어요. 도로가 딱 저희 땅으로 들어왔어요. 원래 이게 도로가 아니었죠. 그런데 저희 땅을 시에서 동의를 받아서 여기다 도로를 내버린 거예요. 시에서 동의 받아서 도로 내준 게 진짜 도로입니다. 이런데 뭐 논두렁길 이건 도로가 아니에요. 이런 논두렁길은 도로가 아니에요. 이런 논두렁길 도로가 아닙니다. 이런 논두렁길은 도로가 아니에요. 네, 승인이, 건축 허가 안 나옵니다. 이 시에서 동의를 맡아서 아스팔트를 깐 게 진짜 도로인 거예요. 시골 땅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지역도사에 도로가 있다고 가보면은 밭인데 그걸 도로라고 의심 안 됩니다. 땅입니다. 제가 이 땅을 지적도를 보겠습니다. 지적도를. 똑같이 나옵니다. 자, 지적도가, 자, 이 모양 그대로 지적도가 나옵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이 땅 그대로 쭉 나왔습니다. 그대로 나왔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딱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이거 찍은 거죠, 이거. 자, 여기가요. 이 도로를 분명히 저희 땅으로 지나갑니다. 이 도로가. 이게 이제 도로예요, 이게. 이게 건축 허가가 나온 도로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땅들은 건축 허가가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자, 여기서 계획관리지역이 이 황금 색깔이에요. 노란 색깔이에요. 이 계획관리지역 한 20%. 자, 이 녹색이, 연녹색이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둘 다 건물은 아무, 근생건물은 아무 지장 없습니다. 캠핑장은 아무 지장 없어요. 캠핑장, 글램핑, 전원주택 단지도 할 수가 있고, 집 지을 수 있고, 근생건물 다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토임이에요, 토임. 임야인데, 집은 앞에 산자가 안 붙었습니다. 임야인데, 집은 앞에 산자가 안 붙었어요. 산자가 안 붙은 임야를 두고 해서 토임이라고 하죠. 자, 여기 보시면 이 네모지기 하나가 한 필지. 이 네모지기 하나가 또 한 필지. 이 네모지기에 또 하나가 한 필지. 여기도 한 필지, 한 필지, 한 필지, 한 필지, 일곱 필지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사셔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파셔도 됩니다. 됩니다. 280평, 295평, 280평, 295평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 땅 경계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들은 맹지입니다. 맹지예요. 이분들 그 땅을 인수하시면 싸게 10만원 이하로 인수할 수 있다고, 10만원대로, 물론 그렇게 싸게는 안 팔겠지만, 뭐 한 12만원 이렇게 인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가져가야지. 자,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그럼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요. 위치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큰 지도로 제가 보겠습니다. 큰 지도로. 자, 여기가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대교입니다. 서해대교. 횡담도. 이쪽이 평택시. 평택시입니다. 이쪽이 평택시 포승항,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 여기 횡담도, 이쪽에 뭐가 있죠 또? 하나 뭐, 이름은 잘 생각 안 나는데, 횡담도가 있고, 송악 IC에서 두루미, 저희 땅 여기입니다. 저희 땅 여기입니다. 저희 땅 여기에요. 빨간 선이 저희 땅입니다. 자, 볼까요? 자, 저희 땅 위쪽으로, 어마어마한 당진 자, 산업도시죠. 뭐 아산 국가산업단지, 한진포구, 안선포구, 성구 미포구, 뭐 현대제철, 뭐 현대차, 뭐 이게 뭐 철강회사, 뭐 이게 쫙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당진 이쪽 송악읍 위쪽이요, 고대리 쪽이 그야말로 산업도시예요. 산업도시입니다. 여기 평택 이쪽도 산업도시고 이쪽도 산업도시입니다. 산업도시 밑에 저희 땅 딱 있네요. 딱 있습니다. 캠핑장, 글램핑 정말 좋습니다. 이거. 이 바닷가 전망 너무 좋아. 이쪽으로 아마 많이 다녀오신 분들 계시는데 이쪽 바닷가로 너무나 전망이 좋고요. 이쪽으로는 또 태안군이죠. 태안군. 자, 이쪽 좌측으로 보시면 이쪽 좌측은 태안군이에요. 태안군. 좀 더 가면 태안군인데, 아, 이거 아직도 당진이네요. 아직도 당진이에요. 여기 태안군 맞아요. 이쪽은 태안군 맞아요. 이쪽 태안군입니다. 서산 태안 이쪽 갑니다. 네, 저희 땅입니다. 저희 땅. 한번 확대해 볼까요? 저희 땅인가요? 저희 땅. 저희 땅. 저희 땅. 여기가 저희 땅. 입지가 굉장히 좋고요. 저는 처음 본 순간에 캠핑장으로 너무나 입지가 좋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캠핑장으로 너무나 입지가 좋았습니다. 캠핑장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다시 한번 아까 그 땅이고요. 저희 땅이죠. 지금 저희 땅인데, 자, 멀리 한번 제가 하늘 높이 날아가 봅니다. 날아가 봅니다. 날아가 봅니다. 자, 저희 땅인데, 여기 산업단지, 당진 산업단지고요. 네, 송악읍, IC 이렇게 들어갑니다. 송악 IC 들어갑니다. 횡단도, 서해대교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서해대교 이 섬이 뭐예요? 아니, 나 이 섬을 옛날에 이름을 내가 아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 뭐라고 안 부르나, 이거? 아, 되게 궁금하네요. 예, 여기 뭐 섬이라고 볼 수가 없네요. 인공섬인가? 여기가 평택항이고요. 평택항 국제터미널, 평택항만 있습니다. 뭐, 만도 서원아파트 있고, 자, 이쪽으로 횡단도 휴게소, 횡단도 휴게소, 아파트 단지 있네요. 신성 미소정 아파트 단지. 송악 IC에서 나와서, 송악 IC에서 이쪽으로 가서 넘어가면은 저희 땅 여기입니다. 저희 땅 여기입니다.
자, 충분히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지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도를 머릿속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한 필지, 한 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딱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습니다. 280평, 평균 280평으로 되어 있어요. 평당 17만 5천입니다. 2220평입니다. 원래 거래가가 5억 5천입니다. 그런데 현재 은행 융자가 이분은 5억 5천이니까 받기를 3억 9천 받기를 원하세요. 근데 현재 은행 융자가 3억 5천이지만 은행에 3천만 원 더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본인 자금 1천만 원으로 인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 어떻게 믿냐가 아니라 먼저 은행 가서 이분이 지정한 은행 가서 채무 승계 하시고 그 은행 가서 지금 그 은행 가서 채무 승계 하시고 3억 8천 채무 승계 하시고 1천만 원만 주시면 됩니다. 예. 뭐 세상에 이런 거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 뭐 안 하겠지만 진짜 현실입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제가 그러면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을. 사실 경매 직전이지만 아직까지는 경매 안 들어갔어요. 빨리 인수하시면 됩니다. 인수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지금. 단돈 1천만 원, 채무 승계만 하시면 됩니다. 1천만 원, 단돈 1천만 원, 시골 집터 2220평입니다. 2220평. 캠핑장이 너무 좋은 땅, 캠핑장이 너무 좋은 땅이에요. 당진 캠핑장 잘 돼요. 급한 사정상 긴급 할인 매매, 과수원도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과수원 하시면 그 이자가 <laughs> 한 220만 원 나가지 않나요? 220만 원, 그러니까 이자 때문에. 아유, 이자. 도로변, 도시지역이죠. 당진시. 시골집 지을 수 있어요. 전원주택 지을 수 있습니다. 캠핑장 할 수 있고, 글램핑 할 수 있고, 근생 건물도 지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근생 건물도. 용도지역이 그렇다는 뜻입니다. 용도지역이. 점포. 자, 아까 제가 계획관리지역이 20% 나온다 했죠. 그 계획관리지역에는 카페, 식당 다 할 수 있어요. 근생 건물, 주말농장, 텃밭, 과수원, 농막, 컨테이너 다 용도를 할 수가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20%, 생활관리지역 80%입니다. 토임입니다. 토임. 그야말로 지금 어렵습니다. 이자 감당이 좀 어려워서 경매장 급처분이고요. 현재 실거래가 5억 5천 맞아요. 5억 5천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냥 5억 5천 그대로. 은행 대출은 3억 8천 있는 게 원래는 3억 5천 있어요. 3억 5천 있는데 3천만 원 더 나와요. 지금 원래는 3억 5천 있는데 원래는 지금 현재 3억 5천 있어요. 근데 3천만 원 더 준다고 합니다. 원래는 3억 5천 있는데 원래는 3억 5천 있는데 3천만 원 추가로 더 나오니까 3억 8천이 되겠죠. 근데 이분이 원하는 금액은 3억 9천이니까 1천만 원만 있으면 산다는 뜻입니다. 1천만 원만 있으면 산다는 뜻입니다. 본인 자금 1천만 원으로 인수합니다. 어떻게 그 말을 믿을 수 있냐고요? 아, 여기 매도자 만나서 제가 만나게 해드리죠. 은행 같이 가셔가지고 3억 8천 대출 자수하시고 나머지 1천만 원 그분 주시면 명의전 됩니다. 깨끗하게 됩니다. 먼저 가보셔야겠죠. 땅이 마음에 들어야죠. 그래도 땅이 마음에 들어야죠. 땅에 이렇게 싼 거 없어요. 그래도 25만 원 이상짜리예요, 다. 근데 지금 평당 17만 5천이잖아요. 자, 주소가 충남 당진시 송악읍 월곡리입니다. 월곡리. 송악 IC 인근 가깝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면적이 총 2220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 80%, 계획관리지역 20%, 토임입니다. 토임. 토임 아까 제가 농지 아닙니다. 이거. 농지증 필요 없습니다. 제주도 사람도 살 수가 있고 서울 사람도 살 수가 있고요. 임야, 본질은 임야예요. 본질은 임야인데 토임은 특별히 주소에 산자가 안 붙어 있어요. 그냥 옛날 밭으로 사용했던 거예요. 밭으로. 밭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그냥 밭으로도 만들 수 있는 땅이에요. 그냥 밭으로 만드시면 되는데 지금 밭으로 만들면 손해죠. 농지가 되어버리니까. 이 상태로 사시는 게 100번 이익입니다. 그러니까 이 토임으로 그냥 밭농사 지으시면 돼요. 밭농사 지으셔도 되고 가수 만드셔도 됩니다. 총 7개로 뭐 250평, 280평, 290평으로 나눠져 있어요. 분할되어 있어서 매수 후에 분할 매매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집은 다 찍어드립니다. 7개 집은 다 찍어드립니다. 7개 집은. 자, 매매 금액이 주변 평당 25만 원입니다. 25만 원 넘어요. 주변 평당. 송악읍이 땅값 비싼데, 이거. 도리뱅 생산관리적 25만 원 이상입니다. 급한 산 평당 17만 5천 원. 시세 60%, 2220평, 총 3억 9천. 그런데 아까 뭐라고 했죠? 대출 3억 8천 승계하신다고 말씀드렸죠. 본인 자금 1,000만 원으로 인수할 수가 있습니다. 은행도 현재 3억 5천 있지만 3억 8천까지 나와요. 3천만 더 나와요. 본인 자금 1천만 원 여기까지입니다. 아무튼 뭐 돈 없이 정말 돈 없어서 1,000만 원으로 땅을 사고 싶은 사람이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것도 기회인데요. 기회인데 지금 이자가 비쌉니다. 이자 비싸서 뭐 선뜻 제가 권한다고 사실지 안 사실지 모르겠지만 뭐 법인이나 아니면 개인들 중에서도 이자 감당할 수 있고, 용도 지역으로 뭐 캠핑장이나 글램핑 뭐 이런 용도를 하신다면 뭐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 저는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뭐 이런 매물도 없어요. 막상 찾아오면은 이렇게 돈 1,000만 원 인수할 수 있는 땅 없습니다. 주말에 텃밭 하면 뭐 수익이 안 나오니까 할 말 없고, 이건 할 말 없고요. 이런 거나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야 되지 않나. 아니면 근생건물 지으셔가지고 뭐 그런 거 해야 되는, 저기 펜션, 민박, 펜션은 그렇고 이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예. 아무튼 또 다양하게 이렇게 땅을 활용하신 선수들 많이 계시니까 생각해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자연농원 같은 거, 관광농원, 예, 관광농원, 체험학습장, 뭐 이런 거, 교회 지을 수 있어요. 계획관리지역이잖아요. 계획관리지역. 예, 지을 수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도 지을 수 있고, 물론. 아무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자를 감당하셔야 돼요. 이자를 감당하셨는데, 자, 다시 말씀드릴까요? 실거래가가 5억 5천. 그런데 3억 5천, 3천만 원 더 나오니까 3억 9천 원하지만 보인다면 1,000만 원입니다. 자, 충분히 설명했고요. 예, 제가 등기부 아까 띄워봤어요. 등기부. 등기부를 아까 제가 등기부 띄워봤는데, 등기부 보여드릴까요? 등기부 열람을 했는데, 지금 대출이 얼마가 있냐면요. 대출을 보겠습니다. 대출이 채권 최고로 4억 2천이더라고요. 3억 8천이 맞습니다. 현재대로. 그래서 원래는 5억 5천 실거래가인데 대출이 채권 최고 4억 2천 원 나와요. 4억 2천. 채권 최고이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자. 채권 최고 4억 2천 나와 있잖아요. 본인 자금 한 1,000만 원 살 수 있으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그림을 할까요? 이 땅입니다. 이 그림이 저는 보기 좋더라고요. 이 그림이 보기 좋아요. 자, 이렇게 지금 배추 심어놓고 밭으로 이용하고 있어요. 네, 배추 심어놓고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예, 관심 있으면 제가 주소 7필지 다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한번 다녀오세요. 다녀오셔서 마음에 드시면 매도자랑 제가 약속을 잡아서 3자 대면에 해서 은행 가서 채무 승계가 되시면 채무 승계 먼저 하신 다음에 매도자 돈 1,000만 원 주시고 인수해 가시면 됩니다. 제가 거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아스팔트 도로에 딱 잡혀 있잖아요. 아스팔트 도로에 딱 잡혀 있습니다. 이 땅들이 다 맹지랍니다. 이 땅들 다 맹지래요. 이 땅들이 다 맹지랍니다. 아스팔트 딱 잡혀 있잖아요. 저희 땅입니다. 저희 땅. 저희 땅입니다. 저희 땅입니다. 가볼까요? 저희 땅입니다. 와, 배추 몇 개 심었습니다. 저희 땅입니다. 평지입니다. 그냥 평지예요. 토임이니까 당연히, 그 지목이 토임이니까 당연히 평지겠죠. 자, 그러면요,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주소 바로 찍어드릴 테니까 현장 다녀오시고, 뭐, 관심 있어 채무 승계는, 3자 만나서, 내가 바로, 당사자끼리 해서 제가 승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만 보내주면 되니까요. 그렇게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저희도 생각을 많이 했던 물건이에요. 저희도 사실 심각하게 이 물건을 제가 인수할까 생각했습니다. 자, 그러면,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